다음 중 자료, 정보, 데이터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하고 물어보고 있는데요. 어, 정답은 몇 번입니까? 네, 삼 번이죠. 자료는 주관적 실체의 반영이며 그것을 전달할 수 있도록 기호화한 것이다. 여러분, 자료, 정보, 데이터 중에 주관적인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? 뭐 주관적인 평가들이 개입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뭐 정보다, 자료다, 데이터다 하려면 기본적으로 객관적이어야죠. 객관성을 띄어야죠. 거기에 가치평가를 부여하더라도 그 가치평가조차도 어느 정도의 객관성을 부여해야죠. 만약에 이게 막 주관적이다 그럼 그냥 주장인 거죠. 그거를 정보라고 말할 수 없는 거고 데이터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자료라는 거는 객관적인 실제의 반영이며 그것을 전달할 수 있도록 기호화한 것이다 라고 말해야 되는데 주관적인 실체로 말하고 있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문제풀이 팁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주관적, 그 다음에 객관적 이렇게 명확하게 상반되는 개념이 있는 것, 있는 그런 개념들이 있지 않습니까? 뭐 올라간다, 내려간다, 뭐 증가한다, 감소한다. 그래서 이 객관식 시험에서는 그런 거 가지고 그 출제를 많이 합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? 뭐 향상되는 추세다, 감소되는 추세다, 뭐 이렇게 상반되는, 명확하게 상반되는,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죠. 뭐 예를 들면은 뭐, 긍, 뭐 긍정적이다, 뭐 긍정적인 건 부정적인 상반된 것도 있네요. 근데 뭐, 뭐 아름답다, 뭐 이런 추상적인 개념들은 사실 극명하게 반대되는 개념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뭐 주관적, 객관적 이거는 그냥 명확하게 상반되는 개념이 있잖아요. 이런 거 가지고 문제를 내기가 참 좋습니다. 살짝만 바꾸면 어, 굉장히 그, 어, 이 판별하기도 쉬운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이런 개념들이 나왔어요. 여러분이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